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특징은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늘 마음에 생각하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고백한 사도 바울도 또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왕의 명령에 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했던 선지자 중 미가야 선지자가 있습니다. 남유다 여호사밧 왕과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연합하여 아람과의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남유다 왕인 여호사밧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인지를 묻고자 하여 선지자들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때 아합 왕은 다른 선지자들은 다 길한 예언을 하는데 미가야 선지자만 늘 자신에게 흉한 예언을 한다며 그를 데려오기를 싫어합니다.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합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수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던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400명의 선지자들은 이런 악한 아합 왕을 기쁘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시니 나가서 싸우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만이 이번 전쟁으로 아합 왕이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결국 미가야의 예언대로 그 전쟁에서 아합 왕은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미가야 선지자처럼 결코 사람의 비위를 맞추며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되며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언약을 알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라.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말씀 묵상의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가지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사람들보다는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참된 신앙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